시편 백 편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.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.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지으시되 하나님의 작품으로 지어놓으시고 또 그 모든 여건을 우리 앞에 열어놓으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. 오직 믿기만 하면, 오직 세상에 대해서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전적으로 믿기만 하면 이 믿음의 세계가 우리에게, 이 영의 세계가, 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활짝 열리는 줄 믿습니다. 아버지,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들어갈 때는 그저 감사함으로 그리고 기뻐함으로 주님을 송축함으로 들어가도록 우리를 초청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그 나라 안에 주님이 우리와 더불어서 하나된 가운데 행할 때에 아버지, 이 세상의 그 모든 것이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이 마음껏 드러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. 주님, 아직도 우리에게 의심이 있는 마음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한 분 한 분 안수하여 주셔서 믿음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뿐만이 아니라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작품으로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인격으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심을 또한 우리가 감사합니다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또 그의 성실하심이 또 대대에 이른다는 우리 자손들에게도 대대로 주님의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계속 이른다고 약속해 놓으신 걸 감사합니다. 더 이상 우리가 걱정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고 주님이 지으신 그 궁정에 들어가서 주님과 하나된 연합된 가운데 주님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세상에 이제 마음껏 나타나고 역사할 수 있도록 산제물을 드리진 삶, 아버지 그 삶 가운데 정말 신령한 축복이 흘러나는 줄 믿습니다. 그 삶 가운데서는 세상이 알지 못하는 평강이 흘러나오는 줄 믿습니다. 아버지, 그 삶 가운데서는 세상을 치유하는 능력이 흘러나오는 줄 믿습니다. 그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께서 하신 권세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. 주님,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람들을 속이고 어둠의 권세에 묶어놓고자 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, 악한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. 주님, 한 분 한 분 친히 안수하여 주소서. 치유의 기름부음이 머리부터 발까지 임하도록 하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강건하게 될지어다. 온몸은 강건하게 될지어다. 주님 이 시간 친히 손 내밀으셔 안수해 주시고 치유 기름을 임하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